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오늘도 다양한 삶의 자리에 서 있는 우리의 심정을 아시는 아버지, 당신께 아뢰 때에 하늘의 위로와 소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기를 사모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는 바벨론의 손아귀에서 당신 백성을 구출하기에 충분히 강력한 구속자이십니다. 이제 그분께서 바벨론 때문에 평안을 잃었던 땅이 다시 평안함을 누리게 해주시고 폭력을 즐겼던 바벨론을 불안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자신의 도구로 쓰십니다. 즉 선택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게 택함받은 바벨론이 기고만장하며 하늘 높이 올라갔습니다. 자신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며 행동했습니다. 때가 되자 하나님은 쓰신 도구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그보다 더 강력한 나라 페르시아 바사 왕의 권세 아래에 넘겨줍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 무너졌던 붙들려간 남유다 사람들을 다시금 돌아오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가만히 이 대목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또한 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거스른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공동체를 세속 권력을 통하여 또한 이처럼 다루시기도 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게 세속 권력이 마치 자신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하며 건방지게 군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은 벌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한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존재들 뿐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맥락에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존재됨을 바르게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해 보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럴 때 그동안 괴로움을 당하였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공동체는 그들을 지키고 매인데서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본문과 같이 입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참 신비스럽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이 또한 무엇일까? 그 가운데서 때로는 택한 백성, 택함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또 다른 도구에 의해 어, 심판을 받기도 하고 처벌을 받기도 하고 또 그 가운데서 다시 돌아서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 앞에서 어쩌면 우리의 인생 곳곳이 그러한 신비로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 택함 받은 사람들일까요? 바벨론, 앗수르, 바사, 그리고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쓰시는 택함 받은 사람들이요 나라입니다. 늘 성경의 역사는 택함 받은 이들의 타락으로부터 개인 또는 나라가 무너져 내려가는 패턴을 밟아갑니다. 믿음의 삶이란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맺어진 관계 속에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거룩한 도구로 부르시고 쓰실 때 그런 관계를 맺어가는, 지켜가려는 의지적인 노력을 통하여 바로 그 특별한 만남과 관계가 유지되고 지켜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라는 존재를 빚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운 부름 안에 반응하고 응답하며 살아가는 것, 바로 그러한 적극적인 삶을 하나님은 은혜 입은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이죠. 어찌 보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우리의 인생 속에 얼마나 잘 지켜가는가, 더 풍성하게 만들어 가는가가 신앙의 중요한 화두, 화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깨어 있어 주신 은혜와 택함, 부름에 믿음으로 선하게 반응하고 용기 내어 새로운 소망의 길을 걸어가기를 오늘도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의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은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거기에 붙들린 사람들. 그러한 공동체는 자신들이 세운 웅장한 것을, 으리으리한 것을, 업적을, 능력을 자랑하고 뽐냅니다. 그리고 그 자랑한 것에 자신들의 인생에 딱 달라붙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교만입니다. 교만. 우리가 섬기는 신이 온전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면 우리는 교만할 수 없습니다. 왜냐? 모든 것이 그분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늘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내 것이 아니라 선물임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교만이 아닌 경외, 두려움, 겸손함, 그리고 그것을 허락하시는 그 참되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지켜가려고 애쓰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경외, 경외로운, 경외하는 삶의 자세이겠지요. 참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는 그 경외하는 자를 사람의 자리, 원래에 있어야 할 자리에 서게 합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자리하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그 마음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와 부재를 구별하게 합니다. 내 안에 있는 교만이 하나님이 거하시기 거북한 자리가 되기도 하고, 내 안에 있는 겸손함이 내 안에 거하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거처 삼으시는 자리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복된 마음을 품고 함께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로 우리를 택하여 주신 그 은혜로운 하나님과 아름다운 바른 지속적인 관계 안에 살아가도록 우리 안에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당신을 두려워하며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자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그래서 당신이 내 안에 계시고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